안녕하세요. 망초게임 방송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이제 퀘스트 17-1까지 오신 분들은 요거를 다 어떻게 깨냐, 못 깨겠다, 너무 힘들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떻게 깨면 쉽게 깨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바로 이동. 대부분 바로 이동을 해서 자동 사냥을 하실 거예요. 저도 똑같이 그냥 이동을 해서 바로 자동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자동 사냥을 하다 보면은 지금 요렇게 성공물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한 마리 잡으면은 베르, 한 마리 잡으면은 베르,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렇게 하지 마시고 요종 같은 경우에는 딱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 이동을 하셔서 우선은 오토를 누르지 마시고 때리지는 마시고요. 어디서 사냥을 하면 효과적이냐, 조용히 이 가운데로 갑니다. 조용히 여기 가운데로 가서 우선은 이렇게 성공 원예들을 먼저 때려주고요. 여기서 근데 좀 세죠? 저는 여기서 이제 풀 버프로 와서 때리기는 해요. 얘가 좀 세긴 하더라고요. 제가 장비창이 그렇게 나쁜 건데, 여기 가운데 여기서 왼쪽으로 여기서 사냥하면은 이 성공물들이 저한테 몰려올 거고요. 딱 여기 가운데에서 평타를 날려서 데려와서 한 마리씩 잡아주셔야 돼요. 절대 자동으로는 못 잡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페어리는 유니크짜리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랑입니다. <laughs> 한 방에 떠서. 그래서 이런 거 한 마리를 딱 때려서 여기까지 데려오시면, 이야, 위험했어요. 지금 느낌이 떴죠? 야, 요거 스킬 안 쓸게요. 우선은 이거 쓰면 안 되겠어요. 이렇게 한 마리씩 데리고 오면 된다. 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여기 통계 보면은 최대 피해량이 5000이 뜨네요. 최대로 때렸을 때 이제 5000이 뜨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으로 이제 명중이나 그런 거는 지금 원거리가 369, 원거리 명중이 1095네요. 그런데 지금 42에서 막혔어요. 랭킹은 지금 13이고요. 이렇게 그래서 한 마리씩 데리고 천천히 깨주시면 된다. 퀘스트를 깨야 하는 이유는 보시면은 니플성 17-1 경험치가 48% 올라가요. 무조건 이 게임은 메인 퀘스트가 힘들어도 수동으로 밀어가지고 깨주셔야 돼요. 어떻게든 무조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끄집어 잡아서 깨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뭐 잡잔 이제 일반 퀘스트 봐봐요. 잡모터 끌고 다니잖아요, 은민이. 이런다니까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이렇게 퀘스트로 이러면 못 깨요. 막 죽고. 웜에 가만히 없는 척 없는 척 해서 가까운 얘, 최대한 가까운 얘 한 마리를 툭 쳐서 딱 가운데로 오메 오메 어그로. 아, 약간 은비님 때문에 어그로 한 명 걸렸네. 두세 명만 모여도 체력이 쭉쭉 떨어져요. 지금 출혈 때문에. 그러니까 뭐 요건 어그로 끌렸으니까 어떻게든 잡아야죠. 이렇게 퀘스트를 <laughs> 해주면 된다. <laughs> 은비님 역대급이구만요. 우선 이렇게 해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